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마을공동체 지원 사업과 관련해 사업 부문, 지원 방향, 접수 방법 등 작년과 비교해 변화된 부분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사업 담당자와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인사해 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사업 부문 안내에 앞서서 마을공동체 사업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마을공동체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마을 공동체는 공통된 관심사를 가진 이웃들의 관계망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함께하기, 성장하기, 연결하기입니다. 공동체 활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함께하는 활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함께 계획하고 함께 실행하고 함께 평가하는 과정들이 공동체 활동에서 계속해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이런 활동들이 저희가 공모사업을 진행하는 내내 어, 저희가 중요하게 바라보는 활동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드릴 이제 모든 공동체 활동의 기본에는 이렇게 함께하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민 누구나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있다면 마을공동체 활동의 문턱은 낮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내용의 사업을 지원하나요?
대구 마을센터의 공모 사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만나자 사업을 관심 있게 봐주세요. 주민 세 명 이상이 회의를 하셔서 마을에서 함께하고 싶은 주제를 정하시는 게 제일 먼저인데요. 앞서 마을 공동체의 의미에 맞게 참여 주민들이 관심 있어 하면서도 어, 사회에 무리를 일으키면 안 되겠죠? 네, 어, 멤버들끼리 같이 많이 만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어, 함께 계획하고 하-, 실행하고 함께 평가할 수 있는 모든 과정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연간 팔십만 원의 예산 범위 내에서 활동을 계획해 주시면 됩니다. 어, 만나자 사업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공동체는 해보자 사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해보자 사업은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 바로 확장성과, 어, 지속 가능한가 이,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주민들이 마을 안에서 아, 이 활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함께 해볼 수 있도록, 어, 개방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어, 저희가 검토할 때는 이전의 사업들의 성과는 좀 어떠하셨는지, 그리고 활동의 문제의식들은 어떠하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보고요. 어, 주민은 다섯 분 이상, 예산은 저희가 백오십만 원 안에서 활동을 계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전년도와 비교해 가장 달라진 점은 무엇인가요?
예, 작년과 가장 달라진 점은 저희가 어, 만나자 해보자 같은 성장지원 사업은 십만 원, 그리고 자치모델 및 네트워크 사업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정도의 예산을 별도로 남겨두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저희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동체 활동을 평가하고 정리하는 게 강-, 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이 예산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께서 했던 한 해 활동들을 여러 시민들과 함께 나눈다, 그리고 해보-, 우리가 했던 활동들을 한번 다시 재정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이 예산들을 어떻게 사용할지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올해는 대구시 전반적으로 지원사업 예산이 줄어들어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마을 공동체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께 사업 신청 시 꿀팁을 알려드린다면?
아, 꿀팁이라고 하면 역시 회의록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사업 계획서를 받아보면 아, 이거 같이 논의하셨구나, 혹은 혼자 쓰셨네, 이게 눈에 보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정말로 함께 회의를 하시고 그 회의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서 회의 기록, 회의록에 넣어주시고요. 이왕이면 회의하면서 나왔던 이야기들을 꼼꼼하게 작성해 주시면 아, 이 공동체가 이러한 고민들을 가지고 이런 주제를 또 이런 활동을 계획하셨구나라고 저희가 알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꿀팁인 것 같습니다.
어, 네, 여러분 꼼꼼한 회의록 잘 들으셨죠? 네, 참고하셔서 신청서 작성해 주시고요. 다음은 자치모델 및 네트워크 사업 부문 안내 부탁드립니다.
성장 지원 사업이 공동체의 입문 사업이라고 한다면 자치 모델 및 네트워크 사업은 한 단계 더 진화된 공동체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어, 자치 모델 및 네트워크 사업에서도 입문 과정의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사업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대구마을 와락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섯 명 이상의 주민들이 모여서 어, 마을 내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주민 주도형 커뮤니티 마을 장터를 여는 사업입니다. 어, 전체 다섯 개소를 모집하고 있고 예산은 한 이백만 원 정도 지원이 됩니다. 이제 이 사업 같은 경우는 만나자 사업처럼 활동비가 전체 사업비의 삼십 퍼센트가 지원이 됩니다. 나머지 사업 같은 경우는 전체 활동비가 사업비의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면 얘네 대구마을 와락 사업 같은 경우가 삼십 퍼센트 지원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게 약간의 차별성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어, 그 다음 이제 사업에 미디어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주민들이 많습니다. 요런 분들을 위해서 지원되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마을 방송국 모델 및 역량 강화 사업인데요. 다섯 명의 이상의 주민들이 모여서 그 이웃과 소통하고 연결하는 마을 방송국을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사업비가 삼백만 원이고요. 전체 네 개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콘텐츠 제작비가 따로 보조금의 삼십 퍼센트 이내로 지원이 되기 때문에 내부 지급이 가능한 사업이긴 하나 요거는 지급할 때 반드시, 어, 센터와 협의해서 진행하도록 해, 해야 합니다. 다음은, 어, 요즘 굉장히 환경 이슈가, 어, 큰 화제거리죠. 요 부분을 지원할 수 있는 탄소 중립 전환 마을 사업이 있습니다. 주민 열 명 이상이 모여가지고, 어, 지속 가능한 마을 공동체 형성을 위해서 탄소 중립 전환 마을 조성 활동을 하는 사업인데요. 주민들이 다른 단체, 지역에 있는 단체나 또는 기관과 하-, 협업해서 환경 전환 마을에 관심 있는 마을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활동입니다. 요거는 전체, 어, 예산이 이백만 원 정도고요. 선정할 수 있는 개소수는 저희가 삼 개소 정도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마을 통합 돌봄입니다. 마을에서 다양한 연령들의 주민들이 모-, 그 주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마을 통합 돌봄을 실행하는 사업이고요. 주민 열 명 이상이 모여서 관심이 있는 기관이나 또는 복지관이나 또는 단체, 공동체들이 같이 함께 모여가지고, 어, 지역에 있는 돌봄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는 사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요거는 전체 예산이, 어, 이백만 원 지원이 되고 제삼 개소 정도, 어, 지원 가능합니다. 그 다음이 이제 마을 공동체 플랫폼 사업입니다. 요거는 이십 명 이상의 주민들이 모여가지고 마을 나눔터 사업을 진행하면서 만들어진 지역의 플랫폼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마을 공동체와 마을 나눔터를 상호 연계해서 지속 가능한 마을 공동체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초점이 되어 있습니다. 요 사업을 진행할 때는 반드시 사-, 센터의 사업 담당자와 그 상담을 통해서 진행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예산은 이백만 원이고요. 선정 수, 개수는 삼 개소입니다. 연계된 그 공동체 참여 필수가 이 개소 이상 같이 함께 연계돼야 되는 부분이니까 센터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이 이제 그 마을 리빙랩 사업입니다. 요 사, 요 사업이 저희 센터 사업 중에서는 가장 그 예산이 큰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예산은 천이백만 원 정도 지원이 되고요. 주민이 함께 할 수 있는 인원은 한 열다섯 명 이상이 되겠습니다. 한 개소 정도 지원이 되고요. 어, 마을 나눔터 참여 공동체 포함 전체 이 개소 이상이 마을 공동체 연계 사업으로 진행이 되고, 마을 공동체의 그 마을 의제를 함께 발굴하고 실험적 마을 공동체 활동을 통해서 자치 모델을 사업을 확립하고 고도화를 추진하고 실행할 수 있는 사업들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어, 상담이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니까 상담을 의뢰해서 사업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자치 모델 및 네트워크 사업 저희가 여섯 부문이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건 만나자 사업을 참여한 후에 신청이 가능한 걸까요?
마을센터 공모 사업은 성장 지원 사업과 자치 모델 및 네트워크 사업으로 나눠져 있는데, 성장 지원 사업 같은 경우 만나자 사업을 반드시 거치고 해보자 사업으로 진행해야 되고요. 자치 모델 및 네트워크 사업 중에서도 마을 방송국과 대구 마을 와락 사업을 제외한 나머지 사업들 같은 경우는 만나자 사업을 진행한 팀들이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치 모델 및 네트워크 사업 같은 경우 단체의 활동 이력이나 사업 수행 능력이나 결과를 보고 그것이 심사에 반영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사업별 대상과 그 요건들이 차이가 있으니까 마을센터의 문의를 통해서 상담을 거친 다음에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시고 진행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치 모델 및 네트워크 사업에서 바로 진입 가능한 사업은 대구마을 와락 사업이랑 마을 방송국 모델 및 역량 강화 사업이 바로 진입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은 전년도와 비교해서 지금 사업비 변경이 가장 눈에 띄는데요. 그렇다면 마을 리빙랩 사업, 이것은 새로 만들어진 사업일까요?
마을 리빙랩 사업은 이천이십삼 년도 그때는 이제 마을 공동체 활력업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좀 사업의 내용이나 성격을 좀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마을 리빙랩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동네에서 필요한 의제를 주민들이 함께 발굴한다는 건데요. 자치 모델 및 네트워크 사업 같은 경우에는 핵심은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공동체가 동네의 의제를 발굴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기관들, 그리고 주변에 있는 공동체들, 그리고 주민들, 또 뭐 행정, 뭐 이런 여러 단체들이 같이 모여서 리빙랩 연구를 진행한다면 훌륭한 공동체 활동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리빙랩 사업은 동네에 있는 여러 단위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 동네에 필요한 의제를 발굴해서 이걸 어떻게 실행하고 해결할 것인가를 논의하는 사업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올해는 저희 센터의 가장 큰 사업비를 지원받았던 마을 나눔터 사업이 없어져서 공동체에서 많이 아쉬워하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마을 나눔터 사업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예정일까요?
마을 나눔터 사업은 올해 예, 예산이 없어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많이 아쉬워하실 것 같은데요. 어, 마을 나눔터 사업을 그간에 십오 호까지 저희가 개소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개소된 단체들은 계속해서 공동체 활동과 관련된 네트워크 활동들 계속 모여서 저희도 정기적으로 회의를 진행하면서 이미 개소된 활동들, 그 이제 마을 나눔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계속해서 논의를 할 예정이고요. 아까 사업에 소개드렸던 마을 공동체 플랫폼 사업은 마을 나눔터에 있는 공간들을 어떻게 공모 사업을 통해서 활용할 것인가를 이제 고민하고 있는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을 나눔터 사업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는 진행되지 않았지만 역대 대구 마을 나눔터들은 현장에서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사업 설명회 현장에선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질문들을 토대로 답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가장 많이 나왔던 질문은 구청 사업이나 공익 사업 등 다른 지원 사업과 중복해도 되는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어, 대구시의 보조금으로 지원되는 공모 사업은 원칙적으로 중복 지원이 안 됩니다. 주제가 다르다면 가능은 하겠지만 이왕이면 다양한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심사 과정에서 좀 더 엄격하게 이 부분을 어, 심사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 지원 사업과 자치 모델 사업 둘 다를 신청해도 되는지도 많이 물으셨는데요. 저희가 대표자가 동일한 경우에는 불가하고요. 하지만 만약에 자치 모델 사업을 여러 단체가 함께하는 협의회나 네트워크 안에서 신청을 하시는데 별개로 개별 단체에서 성장 지원 사업을 신청하신다면 이 부분은 가능할 것 같고요. 근데 이때 대표자가 동일한 경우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주간 행사 십 퍼센트 어떤 행사를 해야 되는지, 뭐 어떻게 써야 되는지 많이 물으셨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동체 활동을 잘 정리하는 활동으로 이 예산을 쓰셔야 됩니다. 저희가 보통 사례 공유회를 하면, 어, 보통 전시나 공동체 활동을 알리는 뭐 여러 가지 뭐 장치물들 이런 것들을 만드는데요. 어, 이런 세부적인 활동들에 대한 정리들은 사실 미리 좀 정하는 것보다 저희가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공동체 담당자분들하고 같이 논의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년 활동하시는 과정 동안에 어떤 활동들을 주로 하셨고 이런 활동들을 시민들한테 보일 때 어떻게 좀 정리하면 좋을지에 대한 논의들은 어, 저희가 사업 진행하는 과정에서 별도로 할 거니까요. 관련 예산 사용에 대해서 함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원 사업에 처음 지원하는 모임들에 대한 컨설팅이 가능한가 하는 질문들이 많았었는데요. 네, 저희 그 신청 접수부터 시작해서 이월 이십구일까지 사전 상담부터 끝까지 그 상담 가능하고요. 어, 전화 방문 상담 가능하고, 어, 선정된 이후에도 저희가 컨설팅은 계속 진행됩니다. 그래서 사업에 대한 예산 편성이라든가 사업 계획서 쓰실 때 잘 모르신다고 하실 때도 저희한테 상담을 요청하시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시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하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술 동아리 모임이 지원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많이 여쭈셨는데요. 어, 예술 동아리도 물론 할 수, 하실 수 있고요. 하지만 공연이나 강연처럼 한 번만 진행되는 일회성 사업은 좀 힘들고요. 그리고 학원이나 교습소 등과 같은 영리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네, 저희가 일단 가장 많이 나왔던 질문들을 토대로 답변을 드렸는데요. 이외에 궁금하신 점이 더 있다면 언제든 저희 센터로 전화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오삼 칠이일 칠오칠일입니다. 네, 이공이사 마을공동체 활성화 지원 사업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 접수 일정 안내 부탁드립니다.
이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삼월 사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되고요. 홈페이지 그 우편 방문 접수가 가능합니다. 이메일 접수는 받지 않습니다. 기간 내에 접수해 주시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을에서
누구든지
무엇이든지 마을
다 같이
마을
마을 공동체를
공동체를 시작해
공동체를 시작해
시작해 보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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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